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장애인의 날에 장애 체험 위주로 갔잖아요. 근데 그 아무래도 비장애인들이다 보니까 욕구가 조금 더 다양하시더라고요.
장애 체험 행사를 위한 첫 번째 회의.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장애 인식 개선을 하고 또 우리가 하는 사업도 홍보를 하면서 좀 양질의 장애인의 날 행사를 진행할 수 있을지.
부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의 각 팀 팀장들이 모였다. 부천시는 매년 오월마다 복사골 예술제를 실시하고 있고 행사 참여도를 높이기 위해 장애 체험 행사를 그 기간
이제 장애 체험을 병행할 수도 있고
저희는 사실 어린이날이기 때문에 더 애기들, 애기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중에 실시하고 있다. 장애 인식 개선을 위한 행사다.
예, 아직 글자 모르기도 하고.
아, 다른 행사 때는 일괄적으로 장애 체험을 실시를 했는데 오늘 많은 선생님들과 의견을 나눠보니까 상당히 다양했고 좀 신선한 아이디어가 많이 나왔어요.
단 한 분이 하시더라도 그 장애인들의 직접적인 그 힘, 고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체험이 되도록 어, 진행할 계획입니다.
장애인의 날 행사를 해야 되는데 <laughs> 예산은 없고요. <laughs> 사업만 있습니다. 올해는 마사회에 이 단독 후원을 요청하려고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던 차였는데 담당 직원이 바뀌어버렸어요.
긴장이 많이 되시겠네요.
아유, 그렇죠. 박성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지금 삼 년째 그 마사회 도움을 받고 있거든요.
새로 바뀐 마사회 직원 앞에서 생각처럼 말이 잘 나오지 않는 김현수 주임.
올해도 주십사하고 제가 제안서 만들어 왔습니다. 예산이 꽤 많이 들어요.
예.
지금 예, 한 오백만 원 정도 예산이 드는데 어떻게 단독 후원 좀 해주십사 하고요.
예산이요. 음. 작년에 보니까 행사가 너무 좋아서 저희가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요.
예. 예.
올해는 좀 저희도 단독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아주 음, 일단은 저희한테는 좋은 기회인 것 같고요.
어렵게만 느껴지던 담당 직원의 반응이 의외로 호의적이다.
또 행사 워낙 그 좀 좋은 취지 같더라고요.
예.
아주 적극 반영해서 전체 다 할 수 있도록
예.
게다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행사비 전액 지원이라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이번 후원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보다 많은 비장애인들한테 예, 장애 체험을 시킬 수도 있고 또 장애 인식 개선 예방 활동을 이제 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죠.
그 지역사회의 그 좀 어려운 환경이나 어려운 그 개인들한테 어, 지원해주는 사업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계를 해가지고 좀 어, 지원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 시각과 관련 이렇게 만들기, 가족이 함께하는 말딱, 그렇게 막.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침 일찍 가가지고 지금 포트하고 있는 그
행사를 위한 두 번째 회의 시간.
밖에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지난번보다 구체적인 기획들이 나오기 시작한다.
원 플러스 원으로 해가지고
통에 손을 집어넣어서 이게 무슨 물건인지 맞추는 거 있잖아요. 첫 번째 티에프팀은 아무래도 되게 허공에 뜬 느낌이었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그리고 뭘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몰랐는 상황인데 두 번째 티에프팀을 하면서 되게 많이 구체적으로 바뀌었고요.
어머니가 장애를 가지시면서 어려워하시는 모습을 어릴 때부터 지켜보면서 내가 나중에 커서 어, 직업을 갖는다면 장애를 가지신 분들에게 어, 좀 더 웃음을 드리고 어, 삶의 행복을 드릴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어서 이 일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데서는 플라스틱 공을 쓰거든요. 좀 무겁긴 해도 공이 잘 나오고서 이동식인데 아, 사진
세 번째 회의 시간.
여기는 감각 잘 모르겠지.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비슷한 거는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처음 회의에 참석한 최우술라 사무국장은 올라온 의견 하나하나마다 꼼꼼하게 질문하며
세 명밖에 없는데 일, 이, 삼 등 하면은 별로 의미가 안 되는.
시상을 하고 그래야 되나?
호락호락하게 넘어가지 않는다.
제가 굳이 시상을 넣었던 이유는 그렇게 되면 너무
음.
조금씩 경직되는 직원들.
증가하는데도 다 지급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의견을 내기가 조심스럽다.
장애 체험 자체가 우리 정말로 근엄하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재미삼아 하는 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은 우롱하는 거고 기만하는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 우리가 장애인 인식 개선 사업할 때 그런 체험을 하면서 정말 그 사람들이 힘든 거를 알고자 하는 거지, 우리가 놀이삼아 재미삼아 그냥 하나의 사진 찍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현수막도 그쪽에서 두 개나 해준대요.
예, 요청했고 문구는 우리가 줘야 되고요.
행사를 며칠 앞둔 정혜진 선생, 피부가 거칠어 보인다.
그 텐트 하나.
행사로 인한 스트레스가 많은 모양이다.
저희가 후원을 받아서 행사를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예산을 잘 써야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스트레스가 많고요. 그리고 작년에 없던 코너들을 이렇게 신설을 해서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이 조금 어렵네요.
의자하고 테이블을 먼저 실어야 되는데.
가방에 현수막 가방 있잖아요. 그 안에 어, 오늘은 내일 행사를 위해서 막바지 마무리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행사 물품 적재하고 그리고 직원분들하고 서로 행사에 대한 공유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사전 브리핑이 있었어요.
기대돼요. 오늘 체험을 많이 참가하게 될지.
준비한 만큼 이렇게 사람들도 기쁘고 저희 직원들도 기뻤으면 좋겠습니다.
짜짜. 일반 주민들도 많이 좀 참가해서 한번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야 저희 장애인들 마음도 좀 알고 그런 거니까. 그러려고 또 이거 오늘 만든 거니까.
그 뒤로 오다가 자빠 자빠지고.
체험을 해보니까 장애인들 생활이 이렇게 많은 불편이 있고 또 이걸 극복할 수 있는 시설을 많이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장애인들이 이렇게 활동하기 좋은 시설을 많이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희망을 가집시다.
예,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장애를 가지신 분들의 어려움을 나누게 해서 굉장히 보람이 있습니다. 사실 내가 그런 상황을 당해보지 않으면은 어려움을 모르는데 아마 이런 걸 통해서 많은 어려움을 알게 되고 또 도움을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어려워.
뒤로 조금만 미세요.
등을요?
뒤로 제끼듯이.
아, 행사를 보니까 중요도를 알겠더라고요. 좀 더 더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고요. 이, 이 행사가. 그리고 또 전국적으로 좀 퍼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이들이 많이 어렵다고 얘기 많이 했거든요. 근데 장애인들이 이렇게 힘들게 휠체어를 타고 빨리빨리 다니기도 어렵고 뭐 굽히기도 어렵고 이런 거를 몸소 체험한 것 같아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건강하니까 자유롭게 다니는데 아무래도 장애인들은 많이 이제 불편하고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이렇게 옆에서 보게 되면 많이 이렇게 도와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나는 대로 그냥 턱 있고. 사실 눈물 났어요. 왜냐하면은 뭐 장애인들 많이 저도 많이 도와주지는 못했지만은 정말 앞으로 장애인들에게 관심을 더욱 많이 가져야겠다는 생각 많이 들고요.
앞에서 이렇게 장애체험 세 가지를 많은 아이들이 그런 불편했던 그런 점들을 좀 더 잘 알게 되는 것 같고 좋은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인식 개선도 되고.
받침 니은. 여기가 시작이야. 받침 니은. 알지?
자, 이번에는 이름을 쓸 건데 여기 종이를 보고 써도 되는데 거울을 봤을 때 바르게. 그 장애인 아이들은 그 눈하고 손하고 이렇게 흡역력을 맞춰가지고 어떤 저기 그림을 완성한다는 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거울을 통해서 봤을 때 우리 정상 아이들이 얼만큼 어려운가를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에요.
오늘은 마감했습니다. 다음에 오셔야겠네요.
언제 하는데요?
어, 죄송합니다. 오늘 하루뿐이거든요. 내년에요.
아쉬움은 언제나 더 남죠. 더 열심히 많이 준비해서 더 같이 했으면 하는 그런 또 아쉬움이 남네요. 끝날 때 되니까요.
취업을 할 수 있다. X. 그러면 이거 말고 또 다른 업종 어디로? 되게 시원섭섭한 것 같아요. 일단 무사히 끝나서 되게 지금 기분은 좋고요.
천삼백여 명? 저희가 당초 예상은 천 명 정도 했는데요. 네, 더 많이 진행이 된 걸로 나오고요.
아, 요번에는 참 다양했지만 참 좋았다 이런 느낌이 있었고, 이게 성공이냐 실패는 많이 참석하느냐 이게 제일 문제잖아요. 근데 올해는 우리가 이렇게 많이 올 거라는 거는 삼 회째지만 일, 이 회를 해본 결과 이렇게 많이 올 거라는 생각을 아무도 못했던 것 같아요.
다들 힘드셨고 또 그 다음날 업무에도 굉장히 힘드셨겠지만 그래도 요번에는 굉장히 의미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우리는 그죠? 장애 인식 개선이 필요하고, 예, 장애인이 살기 좋은 세상을 함께 만들어 가야 돼요.
장애인들과 비장애인들이 더불어 사는 삶. 아직도 갈 길은 멀다. 그러나 장애인과 비장애인 간의 편견을 없애기 위해 함께 뛰는 이들. 바로 이들이 희망을 여는 사람들이다.